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약 2년 만에 개최되는 대면 콘서트 소식에 전세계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28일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와 공식 SNS를 통해 오는 11월 27일부터 28일, 12월 1일부터 2일까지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 오프라인 공연을 미국 LA에서 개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2019년 서울에서 펼쳐진 2019 BTS World Tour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The Final 이후 약 2년 만에 선보이는 오프라인 공연으로 무대 천재라 불리는 지민이 압도적 무대 장악 존재감으로 주목받아왔기에 이번 공연에 대한 기대가 특히 남다릅니다. 지민은 지난 1월 1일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2021년이 되면 딱 한 번 여러분과 만나서 같이 공연하고 싶다. 다른 어떠한 성적도 상관없고 여러분과 만났으면 좋겠다. 그때 동안만 다들 건강히 행복하게 잘 있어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간절한 소망을 담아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건넸는데요. 지난해 10월 온라인 콘서트 BTS Map of the Soul 1에서 비록 비대면이었지만 예상치 못하게 팬들의 얼굴을 실시간으로 마주한 지민은 폭풍 눈물을 쏟으며 여러분들은 화면 너머로 희망을 전달해 주셨고 저희에게는 그게 다 전달된 것 같다. 이렇게 계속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며 감동적인 팬사랑을 전해 사람들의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진메리카라는 수식어가 생길 만큼 초절정 인기를 누리며 솔로 음원, K-food, 패션 등으로 미국 시장을 평정한 K-팝 최정상 아티스트 지민의 공연 소식에 뜨거운 현지 팬들의 반응은 물론 미국 게임 매체 듀얼쇼커의 호스트이자 작가 카메론 호킨스는 드디어 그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벅찬 기대감을 표현했는데요. 더불어 이제야 지민의 소원이 이루어졌어. 우리의 왕을 맞이하러 기꺼이 LA로 갈 것이다. 공연의 제왕 지민의 무대 기다리는 중. 지민의 필터 무대를 꼭 직접 보고 싶다. 지민 is coming 등 공연이 개최될 뿐만이 아니라 전세계 팬들의 뜨거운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 팬들이 지구촌 곳곳 릴레이식 선행에 이어 팬데믹 백신 기부로 선한 영향력 실천에 나서 훈훈함을 안기고 있습니다. 지민의 미국 팬베이스 지민 유나이티드는 팬데믹 사태 종식을 위해 샵 기부박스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 유니세프 캐나다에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민 유나이티드는 샵 기부박스는 캐나다의 백신 1차 접종률이 85% 이상으로 전세계 최고 접종률이 되면서 유니세프 캐나다가 전세계 팬데믹 종식을 위해 접종률이 낮은 저소득 국가에게 백신을 보내는 기부 캠페인이다 라며 기부 동기를 알리고 이 캠페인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를 바란다는 뜻으로 지민의 실명을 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유니세프 캐나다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지민아 생일 감사하다 라는 답글로 화답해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지민의 미국 팬들은 지민의 특별한 기록을 축하하는 기부를 꾸준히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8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하며 32개월 연속 1위의 대기록을 세운 지민 유나이티드는 아랍 어린이들에게 무료 의료 지원을 하는 비영리 비정치 단체 PCRF에 지민의 이름으로 기부했으며 팔레스타인 어린이 구호기금 설립자 겸 회장 스티븐 소세비와 PCRF가 감사의 인사를 전한 바 있는데요. 또한 터키 대형 산불 피해 돕기뿐만이 아니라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한국 남자 솔로곡 최단 신기록 역사를 쓴 필터의 2억 스트리밍 돌파를 축하하기 위해 심각한 멸종위기에 처한 것으로 알려진 밴쿠버 아일랜드 마멋을 입양하며 야생동물 보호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민 역시 꾸준한 기부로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국제로타리 3590 지구에 따르면 지민이 소아마비 백신 1억 원을 기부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는 등 평소 지민의 기부 실천 및 선한 영향력을 닮은 그의 팬들은 의미 있고 다양한 세계 속 기부를 이어오며 모범 팬덤의 대표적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생일 축하로 일본의 랜드마크를 점령하며 연이은 현지 유명인들의 아이콘이 되어 열도를 달구고 있습니다. 지민의 27세 생일을 기념해 일본 최고층 후쿠오카 타워 점등 행사가 진행되었는데요. 후쿠오카 타워는 1988년 후쿠오카시 100주년을 기념하며 1989년 아시아 태평양 박람회에 맞춰 건설된 초고층 랜드마크입니다. 전체 길이 234m로 일본에서 제일 높은 해변가의 타워이며 외관은 8,000매의 반투명 유리로 덮인 정삼각 기둥의 형상인데요. 7, 8월에는 은하수, 12월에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탑신의 조명으로 나타내어 밤하늘을 밝혀왔으며 이번 10월에는 지민의 생일을 위해 찬란하게 빛나게 됩니다. 점등식은 지민의 생일 다음 날인 10월 14일 생일 후야제로 진행될 예정이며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 뮤직비디오를 연상시키며 따뜻하고 로맨틱한 지민의 미소를 닮은 노란색으로 저녁 8시부터 10분간 점등되는데요. 제32회 올림픽 개최 장소이자 제3대 경제 수도로 불리며 세계 최대 지하철 교통망 및 도시 광역권을 구성하여 도쿄를 비롯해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등 일본 중심의 지역에서 각각 디지털 미디어 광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손흥민 선수가 방탄소년단에게 친필 사인 유니폼을 선물했습니다. 지난 30일 토트넘 홋스퍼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손흥민 선수가 BTS 멤버들에게 전하는 깜짝 영상편지 바로 공개한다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영상에서 손흥민 선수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BTS의 한 팬으로 신곡이 나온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며 제 플레이리스트에 꼭 들어갈 것 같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이번에 지민님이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보내주신 영상 메시지 너무 잘 봤고 재미있게 봤다며 그런 뜻에서 저도 이렇게 BTS 분들한테 친필 사인이 담긴 유니폼을 선물해 드리려고 한다 라고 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감사의 의미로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다 라며 또 제가 BTS를 열심히 응원하고 BTS 분들처럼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화제가 됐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